제품 매출에 관계된 거다, 그죠? 제품에 관계된 거다, 그죠? 그러니까 제품 매출 여기를 가봐요. 여기 제조업의 제품 매출 금액, 그죠? 요 중에서 수출한 거 있죠. 이걸 이 과표 이 금액 중에서 내수하고 수출을 구분하도록 돼 있어요. 근데 여기 영세율은 수출이잖아요. 근데 이거는 제품에 기인된 거니까 여기 2억 3천이 되도록 해야 되죠. 그죠? 여기 요 금액 2517000 중에서 2518000 중에서 2억 3천은 여기에 해당이 되는 거죠. 그러면 국내 생산은 2억 3천만큼 빠진 금액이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럼 어떻게 하는 거냐면 이걸 입력하는 방법이 좀 희한해요. 여기에 2억 3천을 치면 여기가 빠지는 개념이 아니고요. 2억 3천을, 그죠? 예, 2억 3천을 뺀 나머지 금액을 여기 입력하면 여기에 입력해서 이걸 빼는 구조가 아니에요. 희한해요. 2억 3천을 빠진 금액을 입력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 금액이, 그죠? 밀어내기로 튕구고 튕구면 이쪽으로 넘어가요. 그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요 2518에서 2억 3천을 빼봐요. 2억 3천을 빼면 얼마가 되냐면요. 22880000이 돼요. 그래서 22880 이렇게 돼요. 여기에 2억 3천을 뺀 나머지를 80 이렇게 딱 치면 어떻게 됩니까? 2억 3천이 빠진 금액을 입력을 하면 자동으로, 그죠? 이쪽으로 넘어가잖아요. 2억 3천이 넘어가서. 근데 이게 수입 상품이 아니죠? 그럼 옆으로 또 한 번 더 튕가야 되잖아요. 튕글 때 스페이스바를 누르면요, 제로가 되잖아요. 0을 치든지 스페이스바를 치세요. 딱 치면 그럼 또 옆으로 튕구는 힙으로 뭡니까? 옆으로 튕구는 듯한 느낌도 들죠. 입력을 왜 이렇게 하는지 모르지만 하여튼 오랜 뭡니까? 이 더존 프로그램의 입력의 방식이에요. 그리고 K랩도 이렇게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여기 2억 3천을 친다고 해서 안 되는 거예요. 처음에 오는 약간의 입력에, 그죠? 약간 좀 다른 점이죠. 상식을 뛰어넘는. 그러면 이거 스페이스바 누르면요, 엔터를 치면 옆으로 넘어가는 이런 구조에 의한다 이거죠. 그래서 입력하는 것도 좀 낯설 수 있으니까 한번 여러분이 만져봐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는 요거까지가 뭡니까? 보통 일반적으로 여러분이 간추려야 될, 처음에 해야 될 거예요. 러프한 뭡니까? 예, 총액 금액을 끌어온 것을 뭡니까? 우리 기준 업태, 그죠? 예, 업태 종목별로 나누고, 그 다음에 혹시 영세율 거래가 있다라면 튕겨서 뭡니까? 밀어내기로 해서 그쪽에 적절하게 배분하는 있죠. 데이터를 간추는 게 1단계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뭐냐면 신고한 과표랑 수익금액이랑 차이가 700이 난다, 그죠? 이거를 왜 차이가 나는지를 밝히는 명세표 요것만 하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 끈끈미를 하지 말고 일괄 작성하면 팝업이 뜨고 다 할 수 있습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클릭하면 자동적으로 팝이 뜨고 우리가 여기에서 뭐 이런 거를 규명하는 부분이 있다, 그죠? 자, 분명히 제시된 자료가 있겠죠. 2번 한번 봅니다. 2번. 거기 457페이지에 자료 2번 볼게요. 당해 연도에 신고한 부가가치세 과세표준 중, 그죠? 보세요. 과세표준 부가가치세 과세표준 중이란 말은 뭐냐면 신고했다 안 했다? 했다. 뭐 당해 신고한 부가가치세 과세표준 중이니까 신고한 과표 중에 뭡니까? 수익금액이 아니지만 과표에 포함되는 뭐가 있습니까? 차량 운반구의 매각대금. 우리 차량이랄지 건물을 팔더라도 과세거래잖아요. 그죠? 과표에 포함되잖아요. 신고했다 이 말이야. 근데 매출액입니까? 아니다. 그러니까 차이 나는 거 하나. 그 다음에 간주공급, 개인적 공급 있죠. 그죠? 이거는 500만 원이 포함되어 있다. 간주공급 매출액이 아니죠. 그러니까 그걸 여기에다가 뭡니까? 개인적 공급에 500 넣고 뭡니까? 고정자산 매각액 있죠. 여기에다가 이 금액을 뭐 얼마예요? 뭐 1000만 원 이렇게 입력하는 거 아니에요. 그죠? 신고했죠? 자, 한번 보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고정자산 매각대금 여기에 당기 금액이 뭡니까? 1000 이렇게 됐죠. 그죠? 플러스죠? 그죠? 신고했으니까 플러스다 이 말이에요. 근데 자꾸 멀어지네요. 700이 돼야 되는데. 자, 그 다음에 개인적 공급 어떻습니까? 얘도 매출액이 아니지만 과표에 신고된 거죠. 500 플러스 이렇게 합니다. 이렇게 되죠. 아니, 그러면 700 여기 보면 차액이 700이 난다는데 지금 1500이니까 요원하고 멀어지죠. 그죠? 그러면 우리는 여기서 뭐를 하나 더 해야 될까요? 수익금액 조정 명세표 할 때 우리 제품 매출 누락했던 거 있죠? 그죠? 그거 입금 잔입에서 조정했지 않습니까? 800만 원만큼 뭡니까? 누락한 자료가 여기에 포함되어 있잖아요. 그죠? 수익금액 조정 금액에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여기에 매출 누락에 가서 뭡니까? 800 있죠? 그 금액을 입력을 해야 되는데 800을 신고했다 안 했다? 과표? 안 했으니까 플러스가 아니고 뭐야? 마이너스 이렇게 치면 마이너스입니다. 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 빨간 있죠? 예, 경고 표시가 없어지고 이 금액의 차액을 뭡니까? C700이 규명이 이렇게 700을 제대로 했다 이거예요. 맞잖아요. 그죠? 뭐 이렇게. 그러니까 빨간 게 없어지면서 잘했다. 참 잘했어요. 그죠? 네, 그렇게 지금 딱 된다는 거예요. 되겠습니까? 이제 이런 기본적인 포맷 하에서 뭡니까? 다양한 문제를 여러분이 풀어보셔야 되는 거예요.
다양한 문제를 풀어봐야 돼요. 그래서 지금 제가 한 있죠. 이 수익금액 조정 후 수익금액 명세표가 굉장히 뭡니까? 아주 포멀한 아주 기본적인 문제입니다. 제가 지금 했던 부분이. 요 정도가 실제 7점 정도의 배점이고요. 볼륨이고, 전산세무 1급에서 기본적인 요 정도 볼륨으로 내요. 아주. 요 정도 아주 시험 난이도의 볼륨입니다. 요 정도를 딱 내요. 자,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요. 여러분들이 이것만으로는 있죠. 출제가 요것만 이렇게 해준다라면 할 수 있지만 조금 거래를 좀 꼬아내면 좀 헷갈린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만약에 요 상태 요 책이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제가 원하는 문제를 뒤에 찾아보니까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그 문제는 뭡니까? 약간만 좀 여기에서 요걸 기본으로 해서 약간 더해서 하나에 대한 개념을 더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아시겠죠? 약간만 요 문제를 풀고요. 그렇죠. 여기서 좀 더 해야겠습니다. 가정을 하나만 좀 더 하겠게요. 지금 여러분이 고쳐야 될 점은 뭐냐면 일반 부가치세 과세표준 있죠. 네, 일반 VAT 과표의 과세표준에 일반을 얼마로 고치냐면 제가 2347로 고칠게요. 2347000 이렇게 좀 고치겠습니다. 일반을 이렇게만 좀 고쳐주세요. 2347로 좀 고쳐보겠습니다. 지금 요거는 별도의 문제 하나만 더 붙이기 위한 거예요. 여기에서 2347 이렇게 고치겠습니다. 고치겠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는요, 요거 고치고 나머지는 다 똑같다고 가정할게요. 그리고 우리 차액이 요만큼 안 맞잖아요. 그죠? 지금 얘는 900이고 얘는요 700이고 안 맞잖아요. 그죠? 그래서 다른 조건은 똑같고 추가적으로 차이 나는 금액, 우리는 과세표준에는 여기 있다고 가정할게요. 과세표준에는 신고된 과세표준 안에는 선세금 계산서 있죠. 선세금 계산서, 그죠? 그 부분이 200이 포함되어 있다, 이렇게 가정할게요. 여러분들 선세금 계산서는 매출액이 아니죠. 선세금 계산서는 돈 받고 그 돈 받은 범위 내에서 미리 세금 계산서를 끊어줄 수 있는 선수금 세금 계산서인 거예요.
그쵸? 근데 그거는 예외적으로 뭡니까? 돈 받았다는 부분이 우리가 확정되었다고 보고 그때를 공급시기로 간주해서 뭡니까? 예, 우리가 세금 계산서를 발급해 줄 수 있는 특례 규정이잖아요. 그죠? 그러면 선수금 받았는데 세금 계산서 끊어줬다는 거잖아요. 그럼 그 금액은 과표에 포함되어 있는 거 아닙니까? 그죠? 맞잖아요. 그러니까 그 차이가 나는 거죠. 그러니까 선세금 계산서는 선수금이잖아요. 선수금 세금 계산서잖아요. 선수금 세금 계산서잖아요. 매출액이 아니잖아요. 그죠? 근데 신고를 하잖아요. 그죠? 그럼 그런 금액이 200이 있다고 하면 여기에 어떻게 표현될 거냐 이 말이에요. 그게 가장 어렵고 여러분들이 좀 낯설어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게 가장 어려운 난이도입니다. 다른 거는 전부 다 플러스 마이너스로 하면 되는데 이 부분이 어디 있냐 이거죠. 그럼 여러분들이 보면 이거는 신고했다 안 했다? 신고했지. 그죠? 그냥 플러스라는 걸 아는 거야. 그죠? 200을 입력하면 되겠죠? 그럼 여기에 선세금 계산서는 도대체 어디에 했냐 이 말이야. 작업 진행률의 차이는 여러분들 그 공사원가 있죠? 이거는 여기 두 중에 하나예요. 그죠? 거래 시기 차이의 가산란 29번 란에 입력한다. 아시겠죠? 거래 시기 차이의 가산에, 그죠? 입력한다. 알겠죠? 선세금 계산서를 발행구입하였다면 어디에 입력한다? 29번 거래 시기의 차이가 난다. 그래서 이 금액을 플러스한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여기에 그런 개념이 있다면 여기서 플러스 뭡니까? 200, 그죠? 아시겠죠? 200을 딱 하면 뭡니까? 900이 되고 뭡니까? 그죠? 우리가 종료를 하면요. 자동적으로 뭐야? 200. 응? 이렇게 하면, 그죠? 엔터를 치면 뭡니까? 자동적으로 900이 되어가지고 매칭이 되죠. 그래서 이 이후의 문제에 보니까 이 선세금 계산서에 대한 얘기가 없어요. 근데 전산세무일급에서는 굉장히 잘 내요. 최고 어려운 있죠, 개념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선세금 계산서는 과세표준에 포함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뒤에 이런 문제가 있으면 그걸 풀어드리려고 했는데 당최 없어서 그냥 제가 기본적으로 1 플러스 1 하나 풀고 뒤에 푸는데요. 그게 없어서 요걸 약간 각색해서 이걸로 가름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렇게 해서 제가 말씀드렸던 이 조정 후 수익금액 명세표 한번 살펴봤습니다. 어려운 것보다는요, 여러분들이 처음 해봐서 익숙치 않는 것도 많습니다. 더 중요한 거는 여러분 항상 어떤 조문을 일할지 이런 기능을 할 때 익혀야 될 개념은 이거 왜 하는지를 알아야 돼요.
왜 필요한지를 알아야지 이해가 되는 거예요. 그죠? 그쵸? 어떤 조문이든 이걸 왜 하는지 모르고 그냥 클릭 클릭하고 있는 나의 모습을 바라보면 안 돼요. 이걸 왜 하는지도 모르고 그냥 집에 있기만 하면 안 된다고요. 내가 이걸 함으로써 어떤, 그죠, 의미가 있는지를 알면 정확하게 그렇게 공부를 하면 처음은 어렵지만 한 번 보고 두 번 보면요, 명확하게 개념을 익힐 수 있다는 거예요. 그죠? 그런 측면에서 좀 서식을 접근하면 좋겠습니다. 그리고요, 서식이라는 부분은 뭐냐면 조문에, 그죠, 법문에 있는 내용을 퍼뜨려 놓은 거에 불과합니다. 자, 그 말은 뭐냐면, 기능적인 익숙함은 조금 해보면 돼요. 정확히 알고 기능을 조금 하면 되는데 모르고 그냥 입력만 하면요, 그야말로 해도 해도 미궁에 빠집니다. 그래서 어떻게 공부하는지에 대한 개념을 말씀드렸습니다. 자, 시간이 애매해서 좀 끊었다가 있죠. 다음 시간에 또 뭡니까? 수익금액, 지금 남아있는 간주입금하고 그 부분 좀 정리하겠습니다. 자, 좀 쉬었다 하겠습니다.